더보기란 눌러보시면 밴드 링크 있습니다. 밴드 가입하셔서 내가 원하는 차량이 나오고 있는지, 어떤 매물들이 경매장에 올라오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차 찾는데 상당히 도움 되실 겁니다. 만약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이쪽으로 연락 주셔서 기똥차한테 상담 받아보시면 시원하게 깨끗하게 숨김없이 깨끗한 상담, 청량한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기똥차입니다. 오늘 출고가 있어서 저희 지사 안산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제가 출고할 차량이 세 대입니다. 하나는 제네시스 G80, 하나는 그랜저ig 하이브리드, 또 하나는 그랜저ig 하이브리드는 아니고 3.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차량입니다. 오늘 세 대를 보여드릴 건데 이 세 대 모두 경매장에서 엄청난 시세 차이로 낙찰받아서 출고 영상 준비하고 있는데 얼마만큼 금액적인 부분에서 이득을 보셨는지, 현재 차 상태가 어떤지 하나하나 보여드릴 건데, 우선 전체적으로 보시면 제네시스 G80 33 GDI 4륜은 아니고 럭셔리 2륜 차량이고요. 옵션이 상당히 많아요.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이고요. 여기 보이는 차량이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차량입니다. 세 대 모두 옵션도 상당히 괜찮고 시세 대비 충분히 메리트 있는 금액에 낙찰받아서 영상으로 어떤 차를 기똥차가 또 낙찰을 받아들였는지 그런 내용들 확인시켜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차량 찾는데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한 대 한 대 살펴보면서 어떤 스펙이 어떤 차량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여드릴 차량이 제네시스 G80 33 2륜입니다. 럭셔리 차량이고요. 2016년 11월 8일 최초 등록이고 현재 적산거리가 약 한 11만 킬로 정도 운행돼서 보증은 끝난 차량이지만 단순 교환 없는 완전 깨끗한 무교환 무사고에 이따가 실내도 제가 보여드리긴 할 건데 상당히 옵션 괜찮은 거 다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경매장 평가점이 A7이었고요. 출고 가격이 5,180만 원이고 경매장 시작가가 1,470만 원이었는데 저희는 시세 파악해서 대략 1,900만 원까지 입찰 고객님하고 의견 나누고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엔카 기준으로 본 차량 같은 경우 시세가 어느 정도 나와 있냐 찾아보시면 2,100에서 2,300 정도에 나와 있는 거 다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기똥차가 1,750만 원에 낙찰 받아들여서 매매시장 대비 400만 원 정도 이득 보신 차량 지금 영상으로 확인하고 계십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컨트롤 후측방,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현재 정확한 적산거리 11만 7,370km입니다. 핸들 라인 쪽부터 해서 전체적인 실내 컨디션 상당히 괜찮고요. Around view는 들어가 있지 않지만 그래도 후방 모니터 잘 나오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전체적인 센터 fascia 쪽부터 해서 키로수가 11만 킬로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인 거 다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블랙박스 필요하시다 그래서 블랙박스 달아드렸고요. 뒷좌석 보시면 뒷좌석도 상당히 컨디션 좋은 거 지금 영상으로 다 확인 가능하실 거고, 타이어는 트레드가 조금 남기는 했는데 그래도 교환하는 거 제가 추천드려서 고객님께서 차 받으시면 타이어 새 걸로 교환하신다라고 괜찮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지금은 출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엔진 쪽에 미세 누유가 살짝 있기는 했는데 외부 성능 봤을 시에도 미세 누유가 있다라고 고객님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누유가 아니기 때문에 메리트 있는 금액까지 입찰 한번 해보자라고 고객님한테 말씀드리고 지금은 낙찰돼서 이렇게 출고 준비하고 있는 영상 보시고 계십니다. 두 번째 보실 차량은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이고요. 19년 5월 최초 등록에 현재 적산거리가 10만 킬로 정도 운행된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 조회했을 때 빵원이었고 경매장 A 점수 받았고요. 시작가가 1,610만 원인데 본 차량 같은 경우 출고 가격이 4,293만 원이에요. 시세 찾아보시면 2,400에서 2,600 정도 형성되어 있는 거 다 확인 가능하실 건데 저희는 2,070만 원의 낙찰을 받고 지금은 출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깨끗한 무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옵션 한번 살펴볼까요? 메모리 시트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컨트롤 후측방, HUD, 현재 정확한 적산거리는 10만 6,746km. 핸들 쪽부터 해서 실내 전체적인 컨디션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관리 잘 된 차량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블랙박스 필요하시다고 블랙박스 달아드렸고요. 전체적인 시트 컨디션부터 해서 천장, 실내, 내장재부터 하면 모든 부분 상당히 깨끗한 차량이라는 거 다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센터 fascia 쪽부터 해서 상당히 다 깔끔하고요. Around view 시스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동일한 차량을 400만 원 정도를 저렴하게 낙찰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게 경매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기똥차한테 연락 주시면 기똥차가 예산에 맞는 차 찾아드릴 겁니다. 엔진룸까지 깔끔하게 다 세척해 드렸고요. 시세 비교했을 때 2,070만 원 낙찰가면 저는 상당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세 번째 차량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차량이고요. 18년 9월 최초 등록입니다. 현재 적산거리는 약 한 9만 킬로 정도 운행된 차량이고 보험 이력 조회했을 때 42만 원 정도 측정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했는데 단순 교환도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기똥차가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출고 가격이 4,167만 원이고 시작가가 1,450만 원이었어요. 시세 파악해 보시면 엔카 기준으로 2,200선에 형성되어 있는 거 다 확인 가능하실 건데 저희는 1800 중반까지 입찰 보기로 고객님하고 의견 나누고 진행했으나 기똥차가 1860만 원의 낙찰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면 본 차량 같은 경우도 350만 원 이상 저렴하게 낙찰받은 차량이고, 동일한 차량을 100만 원도 아니고 200만 원도 아니고 300만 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게 경매라는 점 다시 한번 부각시켜 드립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컨트롤 후측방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현재 정확한 적산거리는 98,890km. 아직 보증이 엔진 미션이 남아 있어서 고객님 차 받으시는 대로 현대 서비스 입고하셔서 전체적인 서비스 다시 한번 받아보신다라고 고맙다라는 인사도 저한테 남겨주셨습니다. Around 시스템 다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센터 fascia 쪽부터 해서 번들거림도 없고 이 정도 옵션의 차량을 1860만 원에 구할 수 있다. 이제는 중고차가 상당히 많이 저렴해졌다라는 거 확인 다 가능하실 겁니다. 시트부터 해서 관리가 상당히 잘 된 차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고객님한테 자신 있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제가 경매장에서 점검할 당시에도 엔진 쪽에 누유가 살짝 있었는데 외부 성능 보고도 누유가 나와서 고객님한테 있는 그대로 고지해드리고 서비스 받고 운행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지금 예약된 상태에서 내일 2월 8일 수요일 날 현대서비스 입고하셔서 정비 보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어떠세요? 동일한 차량을 구매를 하는데 나는 누구보다 200만 원 이상, 300만 원 이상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다. 이 부분 사실상 좀 메리트 있지 않나요? 예를 들어서 중고차 매장에 차량을 구매를 하러 갔는데 동일한 차, 비슷한 차량이 두 대가 있어요. 근데 하나는 3천만 원이고 하나는 2,900이래요. 근데 아무리 봐도 연식도 비슷하고 키로수도 비슷하고 옵션은 똑같고 고민거리가 있을까요? 저는 없다라고 봅니다. 당연히 2,900만 원짜리를 사겠죠. 100만 원이나 싼데요. 다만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들 300만 원 이상 저렴하게 낙찰받고 시세표 제가 다 띄워드렸잖아요. 시세표 확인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300만 원 이상 다 저렴하게 낙찰받은 차량들 고객님한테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경매를 이용해서 차량을 구매한다라고 하면 작은 금액이라고 그러면 작은 금액이지만 큰 금액이라고 하면 큰 금액일 수도 있습니다. 300만 원 이상 저렴하게 차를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 방법을 색안경 끼고 체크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알아보시고 일로 연락 주셔서 기똥차하고 상담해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가 경매장에 나오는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 세 대는 고객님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